오, 맛있게 생겼다.
오, 소스. 케첩? 토마토 소스.
<laughs>
요즘에 엘지비티인데
너무 귀여워, 저쪽. 한번 가보자.
일로 쫙 흘러가네.
아, 아까 흐르던 게 이 물인가 보다. 너무 멋있잖아.
중간에 아무거나
우와. 그치, 헤어지기 잘했다. 여기 완전 약간 그러니까. 날씨 좋으니까 너무 좋다.
장난 아니지.
진짜.
이게 바로 road trip. 아이슬란드 road.
우와.
If I turned you into a song, tell me, would you love me? Tell me, would you love me? I know your arms are where I belong, so tell me, would you love me? Tell me, would you love me?
'Cause I can see it, it's crystal clear. It's written all within your eyes. Oh, and I can feel it, the spark is here. This love would ignite us to life, ignite us to life. Tell me everything I should do to get you to love me. If I risked it all for you now, tell me, would you love me?
이게 무슨 스프야? 이게 스프야?
Meat soup.
Oh, 'cause I can see it, the paint appears,
이거 이거
어떻게 여기서 밥을 먹지?
kaleidoscope colors alive.
너무 신기한데?
Oh, and I can feel it in the atmosphere.
어, 돼지국밥
This love would ignite us to life, ignite us to
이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life.
닭죽 냄새나?
'Cause I can see it, it's crystal clear. It's written all within your eyes. Oh, and I can feel it in the atmosphere. This love would ignite us to life, ignite us to life.
어, 엄청 뽀글뽀글거리네.
Oh, ignite us to life.
저기 봐봐.
Ignite us to life.
이게 대자연이지.
이것이 아이슬란드지.
지금 봐봐, 여보. 이게 배경이라.
오늘 날씨가 <laughs> 진짜 날씨가 대박이다.
날씨가
우와, 저기.
여기 여기 그 겨울철 겨울철에 떼는 게 다 지열 지열이야, 지열.
응.
그래서 따로 그거 돈이 안 들고 지열 발전을 해가지고 그걸로 라지에이터랑 이런 거.
아, 진짜? 대박이다. 그래서 온수도 그런 약간 이런 걸로 데우나?
어, 그런 거 같아.
그래서 물에서 계란 냄새가 나는
그럴 수 있어.
아, 얼었어. 우와.
그래갖고 아주 얼었어.
어. 이게 언데 있고 안 언데 있고 이래가지고. 고다포스.
내려와서
벌써 멋있어.
일로 내려가서 저기서 이렇게 돌아가.
<gasps> 우와.
어, 이거 구름이 가리면 안 되는데.
어, 어. 우와. 보인다. 우와. 미쳤어! <laughs> 와. 진짜. 와.
어떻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나 저기 찍어줄까?
아, 너무 멋있게 해놨다. 너무 잘 돼 있다. 세탁기까지 다 있고.
응.
너무 대박. 너무 예쁘다 진짜. 우리 집, 집 너무 예뻐.
어. 아, 되게 깔끔하다.
진짜.
집에 누가 살아?
아,
키친웨어에 스토브가 없어.
근데 진짜 이렇게 view가 좋은 숙소가 있을까? 아이슬란드에? 다 그런가?
진짜 이거 죽인다.
호텔 말고 이런 데로 하긴 너무 잘했다. 그치?
마음에 듭니까?
아, 완전.
아, 다행이다. 이런. 저 의자 봐.
저 창문에 별 너무 예쁘다.
어, 나도
나삥 꿀다.
와, 저 뒤에 저 빨간 건 치고.
응. 생선 맛있을 것 같아.
응, 맛있을 것 같아.
응.
여기서 잡은 거라잖아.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우와. 우와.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우와.
와, 음,
음! 음! 음!
담백스. 어, 무슨 소스야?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이국적인 생선 맛이야. 진짜 너무 예쁜 마을이다.
아, 나 갑자기 오징어 회가 뭐 이렇게 먹고 싶냐. 초장 찍어가지고.
갑자기 오징어 회?
아, 한국 가면 진짜, 어? 아, 오징어 회.
먹을 수 없으니까 조용히 해. 어쩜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지?
응.
오빠 뒤에 <laughs> 뒤에 우리 집 뒤에 산이 있었다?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어, 날씨 좋은데.
맨날 찍고 싶은 거야, 그냥. 다 앉아 있는 거야, 이게.
어.
새들이 많네. 물고기 많은가 봐.
진짜
나 물고기 또 먹고 싶다.
비싼데.
저쪽 끝에가 조금 핑크색 같지 않아?
어디요? 맞죠?
응.
응. 뭔가 파스텔색이네요. 스위스 가면은 딱 이렇게 사는 거지 뭐. 이런 거 보면서.
그러니까. <gasps> 저 앞에 반짝이는 것 봐라. 진짜 예쁘네.
소세지 이거 거의 백 퍼센트인데.
There is this guy who like dressed like Johnny Depp, but it's like it's his son Johnny. He's some lawyer, and he's, he's a bit mad, but he has the same haircut.
맛있죠?
He's actually copying his style a little bit,
와.
맛있지?
same haircut and then.
예뻐. 저기 보이지?
그 예쁘다.
대박.
서비스 저쪽.
와, 카페 너무 좋다. 일로 쭉 내려가면은 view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너무 좋다.
우와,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